최적화 패치를 했는데 오히려 2080도 렉 걸리는 이상한 상황이 발생했어요. 여기네요. 자, 베인 타이탄입니다. 용? 맞아, waypoint 있어요 진짜. 이동하는 게 한 세월이야, 한 세월. 아이고요. 아, 회피 너무 빨리 했다. 이거 막혔다. 오, 피했네. 운 좋고요. 방금 뭐에 맞은지 모르겠다. 파괴광선. 그냥 약점 안 까도 돼. 막 까도 죽어 얜. 그 말이어가지고 막 까도 돼요. 맞아. 다른 스트라이더 시작점인데. 아, 잠깐만. 야, 이거 진짜 시점 돌아가는 버그 언제 고치냐? 자, 일단 베인 위치는 여기였네요. 따로 뭐 없고 호엘의 탑 위쪽인데, 호엘의 탑 위쪽.